안녕하세요. 내추럴 치과 원장 이을재입니다. 예, 이 악물기, 우리가 한 번 씹을 때 80kg의 힘으로 씹는다고 하는데, 이 악물면 그 힘이 위에 상악골에 또 전달되죠. 주변 근육들이 긴장을 하고 밤에 또 무는 게 문제예요. 아침에 일어나면 목 어깨 두통이 있다는 사람도 있고, 입이 벌어지는 게 좀 불편하다는 사람도 있죠. 우리가 clenching이라고 그래요. Clenching, 이 악물기. 근데 마우스피스는 mouth guard 이렇게 얘기하는데, 우리가 얘기하는 마우스피스는 말랑말랑한 재료죠. 그래서 우리가 격투기 같은 거 할 때 치아를 이제 보호해주는, 위아래 이를 꽉 물고 있는데 가격을 당하면 이가 깨지거나 문제를 일으키죠. 그래서 이제 그런 걸 보호하기 위해서 끼우는 말랑말랑한 소프트한 부드러운 재료로 만드는 걸 이제 mouth guard, 마우스피스 이렇게 얘기하는데, 밤에 이를 꽉 무는 힘은 대단합니다. 그 말랑말랑한 재료가 구멍 나버려요, 금방. 그래서 인터넷에 팔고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은데, 이게 정확하게 맞지 않으면 이갈이 방지하려고 하다가 턱이 망가집니다. 턱이 삐뚤어진 상태로 틀어지는 힘이 가해지죠. 그래서 이제 밤에 이 악물기는 그거보다 splint, 단단한 재료로 만든 splint 같은 걸 좌우가 높이가 맞춰서 하니까 그래요. 이렇게 가능하면 경비가 들어도 치과 가서 정확하게 맞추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고, 일단 splint 그쪽으로 하고, 일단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평소에 이를 물지 않으려고 해야 되는데, 밥 먹을 때 외에는 위아래 어금니가 살짝 떠 있어야죠. 근데 그게 잘 안 돼요. 이거 버릇이에요. 그래서 자꾸 꽉 물지 않으려고 자꾸 노력해 보시기 바랍니다.